만성병에 대해서 들어갈 겁니다. 책은 쭉 가셨다가 어디로 가시면 오백팔십구 쪽으로 가시면 돼. 오백팔십구. 거기 이제 만성퇴행성 질환이 나올 겁니다. 자, 만성퇴행성 질환의 체크 포인트를 보시면, 아, 체크 포인트보다 그 밑을 보시는 게 낫겠다. 자, 만성퇴행성 질환의 특성, 그래서 반, 아, 가로 이 번을 볼게요. 자, 얘는 호전과 악화를 반복하면서 불가역적인 병리 변화를 동반한대. 그러니까 사람들이 급성 질환만 아프다고 하는데 만성 질환도 꽤나 아파요. 그래서 어떻게 아프냐면 이런 거지. 자, 이게 이제 정상이에요. 정상. 이런데 아프대. 근데 막 무지무지 아파서 이렇게 아프면 죽을 것 같이 아프대요. 굉장히 아프대. 근데 특이한 게 뭐냐면 만성병은 치료를 안 해. 또는 내가 치료를 열심히 해. 그렇거나 치료하거나 안 하거나 홀연히 나요. 홀연히 나. 홀연히 나는데 정상처럼 아, 아, 정상이랑 똑같이 난 게 아니라 그보다 약간 밑으로 나. 근데 나는 이렇게 심하게 아팠다가 안 아프니까 살만한 거죠. 그 나는 낫다라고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다가 갑자기 아무 짓도 안 했는데 또 아파요. 이거는 내가 아무 짓도 안 했어, 진짜. 열심히 잘 먹고 잘 살았거든? 근데 아파. 근데 예전보다 더 많이 아파. 더, 더 많이 아파. 그리고 치료 안 해도 또 홀연히 나. 근데 저, 그때보다 좀 조금이야. 그래서 점점 나빠지는 게 만성퇴행성. 결국 만성퇴행성은 그 질환으로 결국 돌아가신다라고 보시면 돼. 이런 특징을 갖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보세요. 질병 발생 시점이 불분명해요. 연령이 증가하면 유병률도 증가하는 거 확실해. 그래서 얘가 언제 시작되는지 몰라요. 제가 예전에 피부과 외래에 있을 때 그 피부가 가장 옆에서 한번 그 같이 이렇게 있어, 제 외래에 있었었는데 한 젊은 남자가 온 거예요. 어, 뭐 스물네 살 이렇게 왔는데 여기에 요쪽에 무슨 홍, 혹 같은 게 잡힌다는 거야. 근데 만지는데 이게 움직이는 움직여요. 움직이는데 요게 뭐 이렇게 해서 여기 손가락까지 움직이는 건 아니고 여기에 있긴 있는데 한 약간 탄력성이 있어요. 왔다 갔다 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피부과 의사가 이렇게 만져보더니 아, 괜찮습니다. 괜찮아요. 나중에 뭐, 뭐 없어질 겁니다. 이러면서 이렇게 보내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별거 아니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랬더니 피부과 닥터가 하는 말이 저 사람 나중에 류마티스성 관절염 생긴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어? 저게 류마티스성 관절염이에요? 했더니 류마티스성 관절염의 초기 증상이 여기 이런 혹 같은 게 만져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러면 치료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랬더니 치료를 뭐하러 해? 기다렸다가 아프면 치료해야지. 지금부터 치료할 예방법은 없어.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결국 류마티스성 관절염의 초기 증상은 아주 어릴 때부터 이게 나타나기 시작한다는 거죠. 그거를 발견해도 손쓸 아무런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이게 그거예요. 이게 만성퇴행성 질환의 특성이에요. 그래서 질병 발생이 아주 예전부터 시작을 해요. 이거를 다행히 발견하면 그만인, 발견해도 뭐 어쩔 수 없는 거지. 하여튼 그렇다는 거죠.
자, 그리고 사 번이에요. 일단 발생하면 장기간에 걸쳐서 치료와 감시를 요하게 된다. 그래서 삼 개월 이상은 어, 치료를 해야 된다. 자, 결국 기능장애를, 기능장애를 동반하게 되는 거죠. 여기 이제 만성퇴행성 질환의 특성. 그럼 만성퇴행성 질환의 원인은 뭔데? 원인 몰라요. 그렇죠? 원인 모르죠. 그래서 어떤 의사들은 노화가 원인이다 이렇게도 얘기를 해요. 그렇죠? 암의 원인이 뭔지 아세요? 암의 원인이 노화예요. 말도 안 되는 거지. 그래서 원인을 모른다는 거죠. 말 그대로. 그런데 위험 요인은 엄청 많아요. 그래서 위험 요인을 쭉 정리해 봤습니다. 이걸 외우라는 건 절대로 아니고 한번 보라는 거지. 자, 볼게요. 과거에 전염성 질환에 가, 기왕력이 있어. 내가 예전에 이런 감염병에 걸렸어. 그러면 나중에 이것 때문에 만성퇴행성 질환이 생긴다는 거죠. 자, 포도상구균에 감염이 됐어. 나중에 급성 류마티스열 또는 심장질환이 유발될 수도 있는 거고요. 내가 예전에 매독에 걸렸어. 그럼 매독성 심질환 유발되겠죠. 또 소아마비에 걸렸어? 나 마비될 거 아니에요. 마비. 임신 중에 풍진에 걸렸어? 그럼 뱃속의 아기는 이제 벙어리. 그러니까 뱃속의 아기는 귀도 안 들리고, 귀도 안 들리고 눈도 안 보이고 말도 못하는 그런 아이가 태어나겠죠. 하여튼 이런 거. 자, 유전적인 요인도 있어요. 뭐 만성퇴행성 질환이 가장 대표적인 게 유전적인 거니까. 자, 습관적 요인도 있어요. 자, 중국 사람들은요, 되게 재밌는 게 글씨가 얘네들은 글을 만든다면서요. 예를 들어서 외국에서 어떤 새로운 단어가 왔어. 그러면 그게 뭔지 뜻을 보고 자기네 나라식으로 말을 만든대요. 그래서 이제 암을 하나 만들었는데, 자, 암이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많이 먹어서 그렇대요. 그래서 입구자가 세 개예요. 많이 먹어서 그렇대. 얼마나 많이 먹어서? 산처럼 많이 먹어서. 이게 암이에요. 그리고 많이 먹어서 암에 걸리는 거야. 매운 거 많이 먹어서, 담배 많이 펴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 그래서 보시면 습관적 요인이 있죠. 과식, 과다지방식, 또 과음, 자극성 음식 섭취. 그러면 병이 생길 수밖에 없다는 거지. 그 다음에 조산, 출생시 상해. 그러면 애가 정신박약되는 거 뭐 당연할 거고요. 자, 성별에 의한, 아, 여자한테 많이 걸리는 병, 남자한테 많이 걸리는 병도 있네. 자, 여자 류마티스성 관절염, 당뇨, 고혈압, 심질환. 근데 남자들은 호흡기 쪽입니다. 그리고 관상 심장질환도 역시 잘 걸리기도 하고요. 환경적인 요인, 심리적 요인, 그 다음에 사회 경제적 요인을 잠깐 볼게요. 잘 사는 사람한테도 걸리는 병이 있고 못 사는 사람한테도 걸리는 병이 있어요. 자, 못 사는 사람은 결핵. 아, 결핵. 그치. 못 사는 사람이 대명사니까. 자, 장티푸스, 위암, 자궁암 이런 것들은 빈곤층에서 좀 많이 일어나는 거고요. 잘 사는 사람들은 당뇨병, 심장병, 유방암이요. 그래서 예전에 그 유방암에 걸렸을 때 사람들이 되게 좋아했었어요. 왜? 나 잘 산다는 증거니까. 당뇨병 걸려서 나 잘 산다는 증거야. 그래서 말도 안 되게 좋아했습니다. 하여튼 부유층에 이런 병들이 좀 많이 생기는 거고요. 자, 동양인에게는 위암, 간암, 자궁암. 그런데 서양인에게는 폐암, 유방암, 대장암. 어? 이상하지 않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거, 갖고 있는 병이 암이 뭐예요? 일 위가 일 위가 폐암 아니야? 예, 유방암도 많아요. 대장암도 많아요. 예, 결국 우리는, 우리나라 사람들은 분명히 동양인이거든. 근데 몸은 이미 서양인이 됐어요. 서양인이 갖고 있는 병 다 갖고 있는 거예요. 좋은 거야, 나쁜 거야? 나쁜 거지. 서양 음식을 너무 많이 먹어서 생겼, 생겼다는 거죠. 그치? 독일 사람인가요? 독일 사람들이 얘기하는데 한국 사람은 세 가지 특성이 있대요. 그 세 가지 특성이 뭐예요? 그랬더니 음, 일을 해도 너무 많이 한다. 일을 굉장히 많이 한다. 그죠? 두 번째가 빨리빨리 너무 빨리빨리 한다. 이거 있고, 세 번째가 냄새가 없다예요. 그래서 어? 독일 사람들이 한국 사람에게는 냄새가 없대요. 기분 좋지요? 뭐가 좋아요? <laughs> 외국 사람이 맡지 못하는 냄새야. 외국 사람이 맡지 못한다는 건 결국 뭐야? 똑같은 서양화 됐다는 거죠. 우리 몸이. 이건 불행한 겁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외국 사람들, 일본 사람들 냄새를 안 돼. 특히 중국 사람들은 냄새 알잖아요. 그죠? 근데 한국 사람들은 냄새가 안 난대. 그만큼 한국 사람의 몸이 서양화가 됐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병도 전부 다 서양인이 갖고 있는 병을 우리가 다 갖고 있다는 거죠. 하여튼 이거, 이런 모든 것들이 만성퇴행성 질환의 위험 요인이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만성퇴행성 질환의 예방을 보시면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이 있습니다. 자, 일 차 예방은 말 그대로 그 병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거죠. 근데 아까 만성퇴행성 질환의 원인을 모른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일 차 예방이 힘들어요. 그래서 하는 건, 하는 건 맨날 잔소리밖에 없어. 술 끊어라, 담배 피지 말아라, 몸무게 뭐 정상적으로 유지해라, 운동 열심히 해라. 이렇게 해더라도 걸리는 게 만성퇴행성 질환이야. 그치? 하여튼 이렇거나 저렇거나 일 차 예방의 효과는 발생률 감소로 측정할 수 있어요. 발생률. 자, 이 차 예방입니다. 결국 만성퇴행성 질환은 이 차 예방에 목을 맬 수밖에 없어요. 조기 검진해서 조기 발견해서 조기 치료하는 거죠. 그래서 이 차 예방이 가장 활발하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이러한 이 차 예방의 효과는 아, 유병률 감소로 측정한대. 아까 일 차 예방은 발생률이야. 그리고 이 차 예방은 유병률. 자, 삼 차 예방은 조기 사망을 감소시키는 거죠. 결국 사망률 감소로 측정할 수 있다. 자, 요건 요 자리에서 외우셔야 되겠다. 자, 만성퇴행성 질환은 일 차 예방, 이 차 예방, 삼 차 예방이 있어요. 자, 일 차 예방의 효과는 뭘로 알 수 있어? 예, 발생률 감소로 알 수가 있어요. 자, 이 차 예방은 그렇지, 유병률, 발, 유병률 감소로 알 수가 있어요. 삼 차 예방은 그 병의 사망률 감소로 알 수가 있다. 이런 거는 이 자리에서 외워두세요. 시험 문제 나오든 안 나오든 외워야 될 것들이 있어요. 네, 그렇게 해서 알아두시면 되고. 자, 그러면 우리나라 사인 순서 잠깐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도 통계입니다. 자, 보시면 암이 일 위네. 그 다음에 심장질환 이 위, 삼 위가 뇌혈관이에요. 그 다음에 폐렴, 자살. 그래서 십 대 사인 순위를 쫙 해놨고, 남자도 보시면 암이에요. 심장질환, 뇌혈관 똑같습니다. 여성을 봤더니 여성도 똑같으네. 암, 심장이랑 뇌혈관 똑같고 사 위까지 똑같아요. 오 위가 남자는 자살인데 여자는 폐렴이네요. 예, 이렇게 있는 거고요.
자, 밑에 표로 만들어 놨는데, 자, 뭐 일 세에서 구 세, 십 대, 이십 대 이렇게 있는데 이런 것까지 외우지 마시고 일단 총계 부분이라도 외워주세요. 일 위가 암입니다. 이 위 심장질환, 삼 위가 예, 뇌혈관 질환, 그리고 사 위 폐렴, 네, 자살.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살은 꽤나 많아요. 아, 일 세에서 구 세는 자살이 없네. 여기는 없고요. 십 대 자살, 이십 대 자살 일 위, 삼십 대 자살, 사십 대 자살 이 위로 갑니다. 오십 대 자살 이 위로 가고 육십 대 사 위, 칠십 대 자살 없습니다. 자살할 힘도 없나 봐. 그렇죠? 팔십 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나라는 오이시디 평균에서 오이시디 평균, 오이시디 그 가입한 나라 중에서 자살률이 일 위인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자살률 굉장히 높다 보시면 되고요. 자, 이 중에서 우리 암으로 들어갈게요. 자, 암 사망률 폐암이 일 위예요. 왜? 폐암은 늦게 발견된다면서요. 그래서 거의 말기에 발견이 된다. 그래서 대부분 폐암에 걸리면 돌아가신다라고 표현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 위가 간암, 대장암이 삼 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사 위가 위암, 그 다음에 오 위가 췌장암 있고요. 자, 연령별로는 십 대, 이십 대는 당연히 백혈병이겠죠. 삼십 대는 위암 이렇게 있고. 자, 암 발생률입니다. 근데 암 발생률 이천십사 년도 통계밖에 없어서 이걸 좀 제시했는데 갑상선암이 일 위예요. 근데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갑상선암은 암이 아니다라고 선언을 했습니다. 근데 우리나라 의사는 왜 갑상선암도 암인데 라고 주장하고 있고요. 그래서 갑상선암이 일 위라고 통계청에 이렇게 통계 나와 있는 거고요. 만약에 갑상선암을 뺀다면 위암이 당연히 일 위예요. 우리나라는 음식이 좀 그 조금 그 자극적인 음식이 많잖아요. 예, 그래서 위암이 좀 일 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이 번에 보시면 오 대 암 검진 건강. 이거 기출문제로 나왔었습니다.